나한테 피라냐 간다고.
어, 그러네?
올라왔어?
뭐다, 어, 야,
야, 나 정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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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갈. 우!
<laughs> 그래서 안 살아. 졸라 좋은 아저씨 찾아줄게. 그러니까, 이렇게 뒤쪽 막혀 있고, 입구 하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야 될 거야. 그 입구 쪽에 공룡 존나 놓고, 머신건이랑.
나 죽었어?
섬유를 어디서 구했더라?
모터보트인데?
어?
모터보트.
모터?
대장간도 있네. 철제 모터보트야 이거.
나머지 버려. 어이, 잠깐만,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래? 몇 짜리?
<laughs> 느림보 새끼. 대가리를 좀 맞춰야겠구만, 대가리 위주로. 뭐야.
돌려 돌려.
아, 얘가 돌 진짜 그렇게 잘 캐는데.
선생님, 주무실 시간입니다. 어? 제발로 들어오다니. 한 방?
아, 이제 렉스 오면 렉스도 잡자.
어떻게 잡아 렉스를.
렉스.
어?
세상에. 어, 기절했다. 메갈로 기절.
메갈로가 누구야?
자는 애, 자는 애. 65번. 아르젠 있네. 여기까지 안 오겠지?
이런 거 다 없어졌어. 응. 아, 여기 있구나. 체력이 아예 안 달아. 높은 곳에 떨어져도. 나? 와, 야, 컴퓨 존나 좋다, 야.
뭘 안 하냐. 됐다. 야, 메갈로 죽었어, 씨.
어?
아니네? 아, 밤돼서 일어난 거구나. 아, 제가 테이밍이
어,
낮에는 막 자거든? 근데 밤 되니까 일어났어. 그냥 깨버려. 기절시켜놔도 밤 되면 깨버리는구만. 어? 알겠다.
가죽 쓸어가.
내가.
가죽 버려?
어.
고기로 가나. 어, 가죽 더 있어. 다 가져갈 수 있지? 돼?
어, 깜짝이야. 씨박새끼야. 야. 이거 개꿀이야. 야, 뭐냐, 여기 막, 야, 여기 석상 존나 많은데? 고릴라 석상?
야, 이거 만들어, 뭐야?
야, 시부지는 거 찾았다. 뭐 시부지는 거 찾았어. 유물상자. 야, 너도 와서 하나 챙겨.
뭔데?
강함의 유물이에요.
야, 우리 도혜디는 왜 싸우고 있냐?
누구?
도혜디.
걔가 누구야?
조선생.
누구랑 싸우는데?
얘. 스테고.
세고랑 싸워?
어. 우리 도혜디가 존나 패고 있네.
도와줘야지 그러면. 어딨어?
야, 그만해, 그만해.
죽이자. 이거 개피네.
야, 검치호, 검치호.
존나 세 검추. 내가 공격력 존나 올려놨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봐봐. <laughs> 조선생.
랩 높다.
우리 철선생도 있어. 나 철선생으로 파밍 좀 하고 올게. 두 방에 무게 꽉 찼어. 레벨이 너무 낮나?
100% 살릴 텐데. 어디야? 니가 그렇게 아, 근데 숨겨놓긴 양이 존나 많은데?
어, 뭐야? 아, 안 돼. 아, 안 돼.
벨조베리가 많이 나와야 고베리가 많이 나와야 되는. 의외로 큰 공룡이 잡기가 쉬울 수도 있어. 걸려서. 아, 15짜리 죽었네.
아니, 여기 씨, 그거 눈 때문에. 아, 저 푸테를 어떡하냐?
그래. 고베, 오,
어, 야, 사람이다.
어?